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에베소서 1장 22절부터 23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 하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의 충만함이 바로 교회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좀 어렵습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 여러분, 이 충만하게 하신다라는 말은 계획을 이룬다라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만물 안에서, 이 세상 안에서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시는 분의 성취가 바로 교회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 여러분, 이것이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나는 바로 그 의미인 것입니다. 이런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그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함께 사는 것입니다. 행복하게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인간의 회복하는 방법으로 구약의 제사 제도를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이 제사는 하나의 모형입니다. 모형. 실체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형이라는 말은 상징적인 것이고 그리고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구약에서 양을 가지고 그 머리 위에 자기 죄를 고백하고 그 양을 잡아서 그리고 번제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여러분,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셔서 잡혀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그 십자가 앞에 나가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고백하면 우리의 죄가 용서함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셨다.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고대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무나 뭐 고래나 여러분 뭐 물고기나 아니면은 사자나 뭐 호랑이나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일까요? 천사일까요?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고대할까요? 그리스도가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은 이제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고 자기들이 이 압박 가운데에서 자유롭게 된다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요즘 뉴스에서 많이 봅니다. 고래가 죽어서 이렇게 육지로 떠밀려 왔는데 그 뱃속을 갈라보니까 온갖 쓰레기가 잔뜩 있었다는 것입니다. 플라스틱, 비닐봉지 뭐 이런 쓰레기가 잔뜩 있어서 고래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래도 인간의 이 죄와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나무들도 신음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이 세상의 자연 환경을 인간이 파괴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인간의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여의도 크기만한, 몇 배 크기만한 브라질의 아마존 산림이 계속 황폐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인간이 그 땅을 개간해 가지고 농사 지으려고 또 여러분 금광이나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계속 그 밀림을 황폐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존을 지구의 허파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인간의 죄로 인해서 밀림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밀림만 신음하겠습니까? 그 가운데 살고 있는 수많은 동물들, 식물들이 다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간 이 피조물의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다. 신음하면서 고대하고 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은 이제 이 모든 고통과 모든 아픔을 끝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이나 식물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인간만 순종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생겼다. 교회가 더 많이 생겼다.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이 생겼다. 그러면 피조물들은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우겠구나. 여러분, 피조물들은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자가 사슴을 잡아먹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 창세기에 보면은 사자가 뭘 먹습니까? 풀을 뜯어 먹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여러분 11장에 보면은 여호와의 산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사자가 소처럼 풀을 뜯어 먹을 것이다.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고 독사와 같이 장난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때를 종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종말. 여러분, 종말은 언제입니까? 지구가 멸망할 때가 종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부터 종말은 시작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이 세상의 역사가 끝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시키시는 분이시다 그랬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시킨다. 그리고 그 만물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여러분, 집이 그려지십니까? 집. 여러분, 1층에는 뭐가 있습니까? 1층에는 만물이 있습니다. 2층은 뭐가 있습니까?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만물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머리 꼭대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집이 그려지십니까? 1층은 만물이 있습니다. 이 만물이 교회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꼭대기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은 누구를 중심으로 흘러갑니까?
이런 뭐 미국도 있고 러시아도 있고 중국도 있고 그렇지만 이 모든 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고 계신다 것입니다. 대통령을 국민들이 뽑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제비를 뽑지만 그 뜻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만물이 있습니다. 그 만물 위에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이 만물의 모든 역사, 흘러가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시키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시켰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물 위에 교회를 머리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많은 사역들을 보십시오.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풍랑을 꾸짖으십니다. 풍랑을 꾸짖어서 잠잠게 하십니다. 여러분, 바람이 사람입니까? 여러분, 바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인격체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람도 꾸짖으시고, 무화과 나무를 보십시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께서 마치 사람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가 이제부터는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뿌리로부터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가 죽었습니다. 이런 나무나 바람이나 또 뭐라 그럽니까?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예루살렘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호산나하고 찬양하고 그럽니다. 바리새인들이 이 사람들이 호산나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호산나하지 않으면 저 돌들이 호산나할 것이다. 여러분, 돌들이 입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돌들이 호산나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든 병들을 예수님께서 고치셨습니다. 여러분, 이 자연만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병들도 고치셨습니다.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셨습니다. 심지어 죽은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도 이기시는 분이시다 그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들도 예수님 앞에서 벌벌 떨면서 순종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만물 위에 계신 분이시다. 예수님은 이 땅의 주인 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왕이라는 말은 통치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만물 위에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 즉 교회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여러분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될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피조물, 사자도 아니면은 바다의 고래도 아마존의 나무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언제 이루어질 것입니까? 교회가 온 땅에 복음을 증거할 때 여러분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께서 만물 안에 계셔서 이 만물 안에서 충만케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그림으로 다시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집입니다. 3층 집입니다. 1층은 무엇입니까? 만물입니다. 만물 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2층입니다. 그런 이 교회의 머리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여러분 그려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만물 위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악한 귀신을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 위에 교회를 두시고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세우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만물 안에 계셔서 이 만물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결정체가 교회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 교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악한 귀신이 떠나가게 하시고 이 교회의 사역을 통하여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개인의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러한 회복이 모든 피조물들이 바라는 것인 줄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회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서 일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이 성령을 통하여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 함께하시고 그들에게 지경을 넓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들을 그의 삶 가운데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오늘 또 학교에 갑니다. 어제 쉬고 오늘 학교에 가는데 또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로 하나님 말씀 안에 든든히 서가는 아버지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몸된 교회 수요 중보 기도회로 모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막혔던 모든 것들이 풀리게 하시고 우리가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교회가 소그룹 재정비하고자 합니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충성된 종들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동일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도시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250만이 넘는 아버지 큰 도시입니다. 아버지, 이 도시 가운데 하나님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있는 줄을 압니다. 아버지, 우리가 힘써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그의 앞길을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5월 또 초에 원주민 총회가 있어서 새로운 회장을 세우게 되는데 아버지 좋은 리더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수요 중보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중보 기도 가운데 성령의 큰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런 우리 소그룹 위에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 기도는 청년부와 우리 학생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점점 부흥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어리지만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사춘기입니다. 여러분, 학생의 사춘기 또 잘 지혜롭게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영 커플들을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영 커플들 믿음 안에서 이 땅에 잘 뿌리 내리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우리 학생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10대 우리 학생회가 사춘기 시절입니다. 지혜롭게 잘 넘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사춘기 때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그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비전을 더하여 주시고 어디를 향해서 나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 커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에 뿌리 내리기 위해서 아버지 수고하고 애씁니다. 아버지, 또 잡을 찾고 내일 모레 인터뷰할 아버지 자매가 있습니다. 담대함을 주시고 아버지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영 커플들이 아버지 이 땅에 뿌리 내리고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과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모든 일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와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